Hi.
안녕하세요, 갈지마오입니다.
오늘은 어딜 가시나요?
오늘은 어, 대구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구는 왜요?
어, 전국 신인부 대회를 나갔기 때문이죠.
어? 그때 마산 그 대회랑 비슷한 느낌인가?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오, 만만치 않겠는데요?
만만치 않습니다.
약간 마음의 각오가 다를 것 같은데요?
어, 못하면 죽는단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laughs> 지금 진짜, 진짜 내가 못하면 죽는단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laughs> 못하면 라켓 놓으십니까?
네. 아, 진짜 테니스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laughs>
다음에 가 잡아줬는데 어, 졌다고 그런다? 어, 바로 그냥 테니스 아웃.
대회 갈 때 빠질 수 없는
Just make money. 네. 감사합니다. 네, 담아주세요.
히, 어, 좋아. 두류에 도착한 갈지마오.
어때요, 뭔가?
이 서브 님을 잘라 이제.
네, 진짜. 네?
서브 님을 잘라고 서브.
뮤직뱅크 무빙이에요? 와, 하늘 진짜 예쁘다. 자,
네.
일 차전 경기를 앞두는 지금 현재 <laughs>
긴장이 됩니다.
긴장?
네, 긴장이 너무 돼요. 좀 약간 경기 시작이 임박해 오니까 아, 좀 푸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자신 있게 치고 가겠습니다.
응. 무대 체질이잖아요.
전 완전 무예 체질이에요. 사실 서브가 좀 문제예요, 지금. 좀 갑자기 겁납니다, 서브가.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no way.
맞아요. No way.
일단 멘탈
음, 멘탈 잡고 이길 수 있다.
서브가 안 될 것 같아도 그냥 서브가 들어갈 거라는 그런 멘탈.
그렇죠.
그게 아주 중요해요.
맞습니다. 버릴 건 빨리 버리고.
그 스윙 끝까지 하고 소심하게 하지 말고.
맞아요. 네, 끝까지.
뺏겼으니까 서브가 왼손잡이 서브가 이런 거 백 기다리고 이제 포로 앞으로 이렇게. 그래서 응? 다시.
에이, 멋진 빨리.
그래, come on.
간다. 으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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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눌러야지. 그래. 그래, 그래, 들어왔다. 그래. 아, 미안 미안. 허리야. 허리야. 그렇지. 부드러.
이렇게 때려. 됐어. 에이야!
아직.
예선 통과.
짠!
감사합니다.
오늘 든다 이가. 네가 스매시까지 할 생각 준비하고 있었다 진짜. 짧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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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거. 그래야. 어. 처음부터 내가 네가 있다 이거잖아. 스매시 안 할 생각 없으면 뒤에 사람이 어려운 거야.
음. 왜 말렸는지에 대해서 촬영하고 있어.
네, 저를 촬영하시면 됩니다. 저, 저, 네, 저
<laughs> 왜 말렸죠?
로봇이요.
<laughs>
음, 음.
이 추천해 주셨는데.
야, 던킨 협찬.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스폰 바이.
음, 공 빨리 늘겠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빠 발 축하드립니다. <laughs>
천천히 천천히.
형태.
예, 왜냐면은 남자 서브는 프로가 아니고, 예.
근데 나중에 지금 이렇게 어, 밑에 챘다가 올라가잖아.
딥, 예. 이게 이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시너가 이거를 바로 올려. 어, 바로 잡아봐. 나중에 지금 하지 말고.
예, 예.
나중에 이거를 조코비치나 시너는 이렇게 한번 옛날에 꺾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안 꺾어. 지금은 여기서 손목을 락 걸어가지고 올려. 어. 근데 그게 본인 힘든데 그거를 피부가 이렇게 이렇게 요, 요 다리로 사용하고.
잘 치지?
하루 먹어자 하루.
아싸! 와우!
형님 집에 가면 돼 형님.
아싸! 아싸, 한 번 더!
아 싫어.
아니야, 올려. 그것도 잘한 거야.
네.
얼마 잘한 건데.
어, 선수이 형 잘한 거야. 화이팅!
공격이다.
어떠셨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몇 강?
삼십이 강에서.
차, 차 마시러 갈까?
네.
좋습니다.
<laughs> 근데 전국 삼십이 강은 진짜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근데 삼십이 강에서 못 춘 게 좀 아쉽네요.
아닙니다. 구력의 높은 벽.
음. 어, 그거 거의 진짜 한 사십 년, 칠십 년.
응. 그, 어, 오십 년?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지금.
어. 그리고 지금 나이 제한이 없어져서 오픈부 할아버지가 나오셨어.
음, 와, 공도 안, 바운드가 안 떠버려.
어, 어.
그러니까 너무 낮춰서 쳐야 되는데.
아, 진짜?
아,
고생하셨습니다.
쏘리, 쏘리.
왜 쏘리야?
너무 힘들었습니다.
잘했는데.
아무튼 삼십이 강에서 멈췄는데 다음에는 좀 더 노력해가지고. 아, 그래도 못해도.
삼월 삼일을 위해?
어?
삼월 삼일?
삼월 삼일을 위해서.
화이팅!
파이팅. 안녕! 안녕!